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 안네. 난 예수로 원하는 내 안에 살아계시네. 우리 일찍 오신 분들은 불렀던 오십사 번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십사 번 첫 번째 했다가 다시 되돌이로 가서 이 절을 하고 그 다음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쭉 가서 어 이제 부르게 됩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까지 맨 끝까지 갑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세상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 다시 부릅니다. 맨 처음부터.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자신있게 좀 더 크게 부릅니다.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사십일 번 한번 더 부르고 예배 개회합니다. 사십일 장입니다. 나의 눈가에 주름이 지고 물이 많아졌습니다. 잠시 눈 감고 뜬 것 같은데 어느새 여기 있습니다. 가슴 아픈 날도 많았었고 기쁜 날도 있었습니다. 짧은 여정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너의 여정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나의 남은 모든 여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리라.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붙드시리. 나의 눈가에 주름이 지고 눈이 많아졌습니다. 눈 감고 뜬 것 같은데 어느새 여기 있습니다. 가슴 아픈 날도 많았었고 기쁜 날도 있었습니다. 짧은 여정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너의 여정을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나 모든 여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리라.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들리라. 찬양대의 개송에 맞춰서 조용한 기도하심으로 주일 안예배 개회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허락하셔서 오늘 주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모두 예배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 하나님께는 크신 영광의 시간 되게 하시며 아직도 미첨한 발걸음들 또 시험 가운데 있거나 게으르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을 뒤로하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속히 주께 나와 마음을 추스리고 하나님께 온전하고 거룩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영 틈타지 못하게 시종을 주장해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